근데 너 몇 살이야?
22. 너 그 반응 실례야.
아니, 난 한 20살쯤 되는 줄 알았어. 요?
왜?
네가 그 아저씨들한테 그랬잖아. 앞으로 어떤 순간도 행복하지 않겠다고. 난 그 말에 반대야. 시대가 다 포기하게 만들었는데 어떻게 행복까지 포기해? 앞으로 나랑 놀 때만 그 아저씨들 몰래 행복해지는 거야. 나 오늘 진짜 거지 같은 날이었다고. 그냥 빈말이라도 그게 그렇게 어려워? 난 항상 네 편이었던 것 같은데.
너는 평가전에 나온 선수 중에 가장 많이 져본 선수야. 진 경험으로 넌 지금까지 계단을 쌓아 올린 거야. 생각해봐. 이제 네 계단이 제일 높다. 다쳤네.
어, 이거 고유림이랑 싸우다가.
사고 쳐놓고 도망가면 다야? 너 국가대표야. 아까 기자회견장에서 그 태도가 말이 된다고 생각해? 너 지금 대표팀에 말도 안 하고 나온 거지? 이런 단독 행동 징계 사유인 건 알아? 이렇게 만날까 봐. 야, 근데 진짜 신기하다. 나 너 생각하고 있었는데.
나를?
응.
나는 고민하느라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왜 웃는데?
그래. 열심히 고민해라. 난 고민 끝났어. 해본 적도 없지만. 사랑이야. 난 널 사랑하고 있어, 나 이거. 무지개는 필요 없어. 음료수 사러 가자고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그게 뭐야?
옆에서 오래 보고 싶다. 계속 계속 멋있게 크는 거. 나 취했어, 갑자기. 그럼 두 번째로 할 걸 그랬네. 그건 좀 나아?
갑자기 뭐야?
뭐야?
오.
아니 원래 금메달 따면 예뻐지는 게 옵션이야?
뭐?
응? 응? 보고 싶었어.
지금 새벽 1시야. 우리 엄마 있으면 어쩌려고.
선배 방송국에 계시던데 확인하고 온 건데.
사랑하긴 했어.
말 함부로 하지 마.
언제 뭘 함부로 해서 좋다며!